쿠로 게임즈.
라라라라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이건 아니고.
조각하는 거야?
하, 다 틀렸어.
이것 봐라.
응?
우릴 건드려? 겁을 상실의 끝.
오? 실력자?
좋아. 임무나 수행하면서 영감을 찾아볼까? 나쁘지 않은데?
방금 감 좋다 생각했는데.
보여줘봐. 검은 해안에 들어올 자격이 있는지.
아, 채용 담당관이셔?
하, 시시해.
아니, 입사 면접이 너무 빡센데?
다른 거 없나? 응? 힘은 합격. 근데 머리가 딸리네. 머리는 썼는데 너무 뻔한가? 아, 약해 빠졌어. 진부하고 자신감도 없어. 이래야 해볼 만하지. 이 씨앗은 합격할 수 있을까?
인재가 들어왔다. 아니, 지금 맞는데 좋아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실력은 합격이야. 머리는 그냥 그렇지만. 이제 네 의지를 보여줘. <laughs> 하, 잠재력이 보이는 씨앗이지만 한참 멀었어.
눈이 개와 있는데?
이 충동 멈출 수 없어.
그치, 보스는 2패까지 있거든.
그래, 나를 위해서 춤춰줘. 죽을 힘을 다해서.
야,
아, 대체 왜 두려워하는 거지? 지루해. 다 불합격.
저 사람도?
이 멜로디는 너구나. 내 꿈속에 소중히 간직해온 운명의 씨앗.
아니 저 구도를 역으로 사용한다고? 매번 화자의 히로인 포지션에 있는 캐릭터가 취하는 구도잖아요. 저렇게 등을 보이고 있고 고개를 돌리면서 이야기하는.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이 구도는 파수인처럼 저렇게 등을 보이고 있다가 우리가 불렀을 때 고개를 돌리는 그런 연출이 대다수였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기다리고 있고 카멜리아가 감동해서 다가오는. 근데 정말 캐릭터가 정상이 아니라는 게 트레일러 곳곳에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저 조각도 예측을 해봤을 때 방랑자를 깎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만큼 카멜리아는 방랑자를 그리워했는데 그렇게 기다려온 방랑자를 보는 순간 감격과 동시에 입맛을 다시는 거. 도대체 기다려온 운명의 씨앗을 얼마나 탐하시려고 이러시는 걸까? 카멜리아한테서 느꼈던 좀 재미난 포인트가 있었는데 정말 순수하게 욕망을 추구하는 어린아이 같은 면모가 많이 보였어요. 자신의 정인을 그리워하며 그네에 타서 조각을 하고 있는 카멜리아, 석양이 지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네를 타고 있는 소녀의 모습. 구도 자체를 봤을 때는 청춘물이나 성장형 애니에서 볼 법한 구도를 보여줬는데 이런 그녀가 맡은 임무는 검은 해 안에 들어올 좋은 실력자를 찾는 것. 그런데 카멜리아가 이 임무에 뛰어드는 마음가짐은 진지함보다는 장난치는 거에 가까웠어요. 상대방은 사력을 다해 임해서 카멜리아를 공격하지만 카멜리아는 모든 공격을 유유자적 회피하고 막아내면서 상대방을 놀리듯 평가하죠. 그러다 카멜리아가 어느 정도 실력자를 만났는데 이 실력자랑 싸울 때 카멜리아 얼굴을 보면 위기감이나 그런 것보단 즐거움과 기대감에 가까웠어요. 심지어 칼에 찔린 위기에서도 웃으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이죠. 마치 장난감을 그냥 이리저리 갖고 놀다가 그렇게 싫증이 날 때쯤 재미있는 장난감이 나타나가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렇게 카멜리아가 칼에 찔리고 이후 각성하면서 나오는 대사가 인상 깊었는데
이 충동 멈출 수 없어. 그래, 나를 위해서 춤춰줘. 죽을 힘을 다해서!
자신의 욕망을 절제할 생각하지 않고 타인조차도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한 도구, 수단으로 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이 마치 어린아이가 게임을 많이 하고 싶다는지 더 놀고 싶어하는 그런 충동을 절제하지 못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철없는 아이의 모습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거기다가 상대방을 충분히 위협적으로 몰아넣고 상대방의 신변에 충분히 문제가 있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카멜리아가 하는 말은
대체 왜 두려워하는 거지?
이렇게 자신의 욕구, 충동 그런 것들을 절제하지 않고 오로지 만족하기 위해 행동하며 상대방의 시선을 이해하지 않는 이러한 카멜리아의 모습들이 저는 어린아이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더군다나 자신만의 꽃밭에 유유히 서있는 방랑자, 순정 만화에서도 볼 법한 그런 구도다 보니 이것이 바로 얀데레 순정 만화 내지는 뒤틀린 순정 만화가 아닐까요? 연출적인 부분에서 마음에 들었던 거는 무엇보다 가슴에 피어난 꽃이 만개하면서 펼쳐지는 기괴한 자세와 표정, 이러한 기괴한 연출, 약간의 불쾌한 골짜기를 느끼게 하는 요런 연출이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얀데레 캐릭터들은 많거든요. 그러한 얀데레들 중에서도 자신만의 특색을 가진 애가 있고 없는 애들이 있는데, 저렇게 살짝살짝 뒤틀리고 기괴한 모습이 카멜리아한테 느껴지면서 그녀만의 얀데레가 느껴지는 게 솔찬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번에 카멜리아를 보면서 뽑으려고 좀 재화를 준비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러시긴 하겠지만 저 또한 카멜리아를 보면서 명함이랑 무기, 뭐 디폴트죠. 그렇게 가져가고 필요하다면은 돌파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한 카멜리아를 뽑는 게 아니라 구매하겠다는 마음으로 든든하게 준비해놨습니다. 무조건 일단 가져가고 생각하겠다는 마인드죠.